예시를 들어 두 아이를 키우는 부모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부모는 두 아이를 모두 사랑하지만 아이들의 필요를 판단해서 때가 된 아이에게 먼저 사주고 이르다고 판단되는 아이에게는 나중에 사줄 수 있습니다. 이건 사랑의 문제입니다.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아버지가 편애한다며 불공평하게 여길 수도 있지만 아이들에게 자기의 방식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때에 따라 나눠주고픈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우리 몸, 우리 삶인데 마음대로 못하냐고 불평하기 전에 과연 우리의 몸이 맞는지, 우리의 것이 맞는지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우리의 육체를 만든 게 아닌데 뭐가 우리 것입니까? 애초에 인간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만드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의사나 항의에 끌려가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온전하신 분으로 긍휼을 베풀어 스스로 택하시고 쓰십니다. 아버지를 신뢰하면 아버지의 권한으로 행하는 모든 일에 뜻이 있고 그 안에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방 사람들도 불러 사랑하겠다는 것을 이미 선지자 호세아를 통해 예언하셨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자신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호세아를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호세아는 고멜이라는 여인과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음탕하고 부정하기 그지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았는데 집을 나갔습니다. 방탕하게 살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또 어찌저찌 살다가 또 집을 나가 방탕하게 살았습니다. 저속하고 방탕한 삶이 반복되는 고멜은 우리 기준에서는 버림받아 마땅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다시 데려오라 하십니다. 다시 데려와서 살라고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큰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사랑이 공의롭지 못하다고 비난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라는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고 앞으로는 이방인들도 자기 품으로 부르겠다고 하셨습니다. 창세기의 소돔과 고모라 사건에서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가정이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롯의 가정이 다 의인들이라 구원받은 것은 아닙니다. 그 사위들은 믿지 않다가 도시 안에서 같이 멸망당했고 아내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멸망하는 도시를 돌아보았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고 그 딸들은 잠든 아버지와 음행을 저질렀으니 굳이 따지자면 악인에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롯의 가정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구원받은 이유는 아브라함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들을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지키는 것은 사람의 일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구원의 길로 나아올 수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 중에 아무것도 아닌 나를 택하시고 믿음으로 그분을 의지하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라는 구원의 배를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긍휼에서 비롯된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신앙생활을 하게 된 계기를 들어보면 다양한 사연을 하나씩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배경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어려움을 당해 방황하는 우리를 섭리의 손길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분의 은혜에 감사하는 한 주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